안녕하세요. 이월 이일 화요일 아침 건강한 오 분 시간입니다. 어느덧 이월이 되었네요. 이월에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으로 여러분 충만하게 되시는, 그리고 말씀으로 그렇게 충만케 되시는 한 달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이고요. 음, 그 중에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읽은 어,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의 말씀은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 소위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어, 한 율법학자가 자기를 옳게 보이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예수님께 드렸고요. 예수님은 율법학자가 가장 자신 있어 하는 부분, 자, 그럼 율법에는 뭐라고 하되? 이렇게 대질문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율법학자는 자기가 알고 있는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죠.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자신 있습니다. 율법에 있는 그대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어쩌면 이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했던 사람이죠. 그런데 이웃사랑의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이렇게 질문하고 있죠. 그럼 누가 이웃입니까? 나는 내 할 일을 다 하고 있는데 이웃에 대해서도 내가 너무너무 사랑을 잘 실천하고 있는데, 자, 그럼 누가 이웃입니까? 이렇게 되질문했죠. 이때 예수님께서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어주신 겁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다 지나쳐갔지만 사마리아 사람 하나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지극정성으로 돌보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맨 마지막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랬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여러분, 이 말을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종종, 아니, 내가 이웃을 정하곤 하지요. 어, 나와 이해관계가 맞는 사람들, 나와 가치관이 맞는 사람들, 학연이나 지연에 따라서 어, 같은 어, 뭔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나의 이웃이라고 생각하고 친구라고 정하는 경우들이 어, 뭐 대부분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는가 물으셨어요. 어, 물론 법적인 의미에서 강도 만난 사람은 이 세 사람의 이웃이 아닙니다. 그렇죠? 특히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어, 이 질문의 요지는 그들 중 누가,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는가입니다. 누가 과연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는가? 당연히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누가 나의 이웃인가? 우리가 이웃을 내 스스로 정하는 것에서부터 나는 누구의 이웃이 되어 주어야 하는가? 라고 하는 것으로 질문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강도 만난 사람, 어려움과 곤경에 처한 사람이 바로 나의 이웃이 되어야 한다. 도움이 필요라는 사람에게 내가 이웃이 되어 주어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웃을 결정하는 주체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그, 그가 바로 이웃을 결정하는 주체입니다. 우리의 사랑의 돌봄과 사랑의 행동이 이웃을 만듭니다. 여러분 가만히 주변을 잘 둘러보십시오. 누가 지금 강도 만나서 피 흘리고 쓰러져 있는지, 거의 지금 죽게 되었는지, 누가 나의 도움이 필요로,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는지 여러분 주변을 잘 둘러보십시오. 내가 정해서 나와 이해관계, 주고받는 것이 확실한 사람에게만 내가 이웃이 되는 것이 아니라 혹 그렇지 않을지라도 지금 당장 피 흘리고 쓰러지고 넘어져 있는 사람, 우리는 그, 그들에게 이웃이 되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 주님께서 오늘 또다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강도 만난 자의, 자에 기꺼이 이웃이 되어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오늘 그것을 실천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